하고요. 기존에 원소주를 드셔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저 팝업 세 번 다 갔다 왔어요.
아, 네네네.
네.
그러면은 기존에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이십이 도였고 스피릿 같은 경우는 이십사 도였다면 이번에 클래식은 이십팔 도로 도수를 좀 더 올라갔고요.
음, 맞아요. 음, 네.
기존의 두 가지 종류보다 다른 점은 감압 증류 방식을 채택했었다면 이번에 클래식, 네?
혹시 잠깐 벗어도 돼요? 잠깐 벗어도 돼요?
네네네.
네.
이번에 클래식은 클래식이라는 이름에 맞게 전통 증류 방식인 상압 증류 방식을 채택을 해서 만들어졌다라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좀 더 풍부한 향을, 깊은 맛을 갖게 됐습니다.
아, 확실히 더 향이 강한데요?
네. 그리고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주 원료가 강원도 청정쌀인 토꾸미와 누룩, 그리고 누룩에서 채취한 효모로 주 원료를 갖고 있어서 어떤 분들은 막걸리 향과 비슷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음, 네. 아, 훨씬 더 풍부하게 맛있어졌네요.
다행입니다.
향이. 네.
이렇게 미지근하게 즐기실 때는 말씀하신 대로 풍부한 향과 부드러운 목넘김을 즐기실 수 있고요.
네. 음, 네.
클래식을 차갑게 드실 때는 원소주 특유의 깔끔한 목넘김과 클래식의 깊은 감칠맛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뭐, 여기도 도장 같은 거 받나요?
네, 도장 찍어드릴 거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